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의 은혜가 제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는 담대했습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구약 선지자처럼 외쳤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전한 예언의 성취라고 했습니다. 베드로의 입에서 선포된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확증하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다윗의 예언을 소개했습니다. 선지자의 반열에 있는 다윗왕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예언을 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이 사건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의 설교는 청중들을 성경에로 인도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정치 논리가 없었습니다. 어떤 경제 논리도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데올로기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복음 그 자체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전생애는 성경 예언의 성취였는데 미련한 너희가 성경 예언대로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라고 죄를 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망의 무덤에서 살리심으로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고 했습니다. 이 일에 우리는 보고 드린 증인이고 당신들도 이 일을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외침이었습니다. 베드로의 천둥 같은 설교는 예루살렘 성전 광장에 모인 수많은 군중들을 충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의 임무 교대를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인 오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고자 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의 반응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 말은 마음에 찔린 청중들의 소리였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을 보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라고 합니다. 여기 찔려 라는 말은 칼로 베임을 당하다 라는 뜻입니다. 칼에 베임을 당하면은 속에 있는 내용과 색깔과 정체가 드러나게 되지요. 베드로의 설교는 마치 칼을 베듯이 청중들의 마음을, 청중들의 내면 세계를 훤히 드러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먼저 한 일은 무화과 나뭇잎을 따다가 자신의 부끄러운 부분을 가리는 옷을 해입은 일입니다. 죄 아래 놓인 사람의 본성은 끊임없이 자기를 가리고 자기를 덮고 자기를 숨기려고 합니다. 때로는 내면 세계의 더러움을 체면과 교양을 가지고 숨기려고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깊은 곳 내면의 세계를 드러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선 어떤 금보다도 예리하여서 찌르고 쪼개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모든 인생은 그 속살이 다 드러납니다. 이때 어떤 사람들은 부끄러워서, 부끄러움이 너무 커서 귀를 막고 소리를 치고 그만하라고 설교자에게 달려들어 죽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이 설교할 때가 그랬습니다. 구약 성경을 정리를 하면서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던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라고 외치자 군중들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귀를 막았습니다. 이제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에게 달려들어서 돌을 들어서 그를 쳐서 죽였습니다. 우리가 설교를 듣다가 보면은 예수님이 왜 내 얘기를 하지, 아, 목사님이 왜 내 얘기를 하시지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누가 내 이야기를 목사님에게 이야기했구나 의심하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사연을 목사에게 알린 것이 아닙니다. 목사는 다 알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찾아온 것이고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을 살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픔을, 죄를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군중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오순절에 강력한 성령을 조롱했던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사구려 술 취한 것으로 비꼬았던 그들입니다. 성령을 무시하고 슬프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동을 하다가 산헤드린 공회와 빌라도의 재판에 넘겨졌고 거짓 메시아로 판정되어 십자가에 죽었다고 생각했던 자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순절에 성전에 모인 군중들은 무려 열다섯 개의 나라가 넘는 곳에서 명절을 지키기로, 지키기 위하여서 온 경건한 유대인들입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나는 거기에 없었는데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외침을 보십시오. 이 장 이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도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라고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그 죄를 알려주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성전에 모인 사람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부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더 잘 믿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담을 냈고 소리를 쳤고 함성을 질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너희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죽였다 라고 하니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이런 소리를 들었다고 하면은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성가대에 봉사도 하고 교사도 하고 선교사를 후원을 하고 목사님이 하자 하시면은 같이 전도도 하고 선교도 헌금도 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하고 헌신도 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고 하는 말을 하면은 얼마나 충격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죽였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죽인 것이 사실입니다. 진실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천 년 전에 죽은 예수님은 유대인이 죽인 것이 아니고 제사장들이 죽인 것도 아니고 빌라도 총독이 죽인 것도 아니고 로마의 군인들이 죽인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자처하고 자부하는 여러분이 죽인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게 성령의 소리입니다. 그러나 교인 중에는 예수님의 죽음에 나는 관여하지 않았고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죄인의식이 없으니 교회에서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겁니다.
죄인의식이 없으니 교회에서 자기 생각을 관철하려고 합니다. 죄인의식이 없으니 열심히 봉사하는 자기를 알아주지 않으면 실망하고 분노하고 다툼을 일으키는 겁니다. 죄인의식이 빠졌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 이런 죄인의식을 가지게 되면 겸손합니다. 조용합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깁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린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마음에 찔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칼에 베임을 당하듯이 우리의 내면 세계가 드러나고 어찌할꼬 라는 탄식이 우리에게도 나와야 됩니다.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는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 나의 죄가 예수님을 죽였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확장되었습니다. 나는 그 일에 가담하지 않았다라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순이라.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나의 죄가 예수님을 죽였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교회는 성장해 왔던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나의 죄가 예수님을 죽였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예루살렘 성전 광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예수님을 죽였는데 나는 그 자리에 있지는 않았지만은 나의 죄가 예수님을 죽였는데 어찌하면 좋을까? 라고 외쳤습니다. 성전 광장의 군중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다가오고 마음에 찔리는 성령의 역사가 예배드리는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둘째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 말은 죄를 회개하는 소리입니다. 다시 삼십칠 절을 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라고 합니다. 여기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말은 죄책감에서 오는 탄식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은혜는 대가를 치르지 않게 만드는 감상주의가 아닙니다. 성령의 은혜는 어쩌면 좋겠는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는가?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는가? 성령의 역사는 대가를 지불하게 만듭니다. 어찌할 거라는 탄식을 거부하는 곳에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대가를 지불하는 회개와 자기 포기 속에서 자유를 누리게 만들고 기쁨을 누리게 하고 마음의 평화를 맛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는 속죄의 은혜에 감격을 하여서 어찌하면 좋겠는가? 그 속죄의 은혜에 감격을 해서 죽기까지 충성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비극이 무엇인가 라고 말해 보라고 한다면은 단연 어찌할꼬 라는 탄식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기도에 어찌할꼬 라는 탄식이 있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비극이고 우리 교회의 비극이고 한국 교회의 비극입니다. 어찌할꼬라는 말의, 말이 문맥에서는 어떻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베드로의 설교 앞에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더 변명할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아니라고 소리칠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자신의 정체가 드러났다는 말입니다. 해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앞에서 더 숨을 곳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어찌할꼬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건강이 바닥이 나고 큰 병이 들어야 어찌할꼬 탄식하게 되지요. 돈이 많은 사람은 어찌할꼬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어져야 어찌할꼬 탄식을 합니다. 이런 탄식은 우리의 신앙에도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바닥난 내 신앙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천부여 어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라는 노래를 부르고 기도를 하며 탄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열심히 교회 나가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주님을 위하여서 살았다고 하지만 내 심령 깊은 곳을 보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영혼은 갈급합니다. 나는 껍데기 걸장 같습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라는 탄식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라는 어찌할 거의 탄식은 생명의 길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이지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합니다. 탄식하는 이들에게 생명의 길이, 구원의 길이, 용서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물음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회개하라 라고 했습니다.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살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이것이 구원 종교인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라. 그리하면 죄의 용서함을 받을 것이다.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용서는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구원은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성령의 선물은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성령의 선물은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냥 가슴을 치는 것은 회개가 아닙니다. 문화적인 풍습처럼 옷을 찢었다고 해서 그것이 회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을 인정했다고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타고 있는 열차가 얼마 후에 낭떠러지로 떨어져 죽게 된다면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수를 써서라도 열차를 멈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열차에서 내리게, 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앉아있는 좌석이 세상에서 성공하여서 일 등석에 앉아있든 이 등석에 앉아있든, 아니 돈도 명예도 없어서 싸구려 입석에 있든지 간에 낭떠러지로, 낭떠러지로 향하는 열차를 타고 있는 이상 모두는 죽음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영문도 모른 채 지옥을 향하여 달리고 있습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지옥행으로 달리는 열차에서 내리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만듭니다. 비웃게 만듭니다. 조롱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거짓된 속임수를 깨뜨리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하도록 하는 것이 회개하라, 복음을 믿으라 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은 세상의 명예와 재물을 다 버리고라서라도 회개해야 됩니다. 죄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구원의 길이고 축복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어찌할꼬 라는 회개의 소리, 생명의 탄식을 바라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 말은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는 소리입니다. 본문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다시 보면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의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신자가 되기로 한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로 한 신자들이 이제 모였습니다. 그들의 모인 것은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삼천 명이나 된 그 교인들이 모인 것은 정치적인 이유도 아니었습니다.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위하여서, 사회 계몽을 위하여서 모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이 한 공동체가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모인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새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진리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교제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생각을 하며 성찬의 떡을 떼었습니다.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결과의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교회사의 중세 천년은 로마 카톨릭이 교인들을 포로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루터의 종교개혁 논문이 있습니다. 교회를, 교인들을 천년 동안 로마 카톨릭이 포로로 잡아놨습니다. 그때 교회는 생기를 잃은 마른 막대기 같았고 교인들의 신앙은 병들어서 생명이 흐르지 못했습니다. 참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고 성례가 신실하게 시행이 되고 권징이 정당하게 행해져야 하는데 중세 교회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껍질을 벗겨버리고 성경으로 돌아가자라는 부르짖음이 바로 종교개혁, 교회개혁입니다. 여기에 성령이 역사했습니다. 성령이 도왔습니다. 지금도 참된 교회성을 회복을 하면은 성령이 역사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탄식하면은 거기에는 성령이 역사합니다. 성령의 선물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성령의 선물은 동질의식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힘쓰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는 것, 성령의 선물입니다. 선한 일에 힘쓰고 그리스도인의 증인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 성령의 선물입니다. 바로 참된 교회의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에게 이런 영적 즐거움을 맛보는 성령의 선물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도 대학병원에는 온갖 병으로 입원한 환자들이 넘쳐납니다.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도 환자들이 넘칩니다. 교회 안에는 영적으로 병들고 상처난 장애인들이 즐비합니다. 그것은 어찌할꼬 라는 탄식과 진정한 회개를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영적 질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 힘과 재력과 재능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영적인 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 없이 십수년 동안 교회에 다녔다고 하는 경험과 공로의식이 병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와 교인들의 살 길은 예루살렘 성전 광장의 군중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찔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내면 세계의 내용과 색깔과 정체가 드러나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찌할꼬 라는 탄식이 나오게 됩니다. 제자들을 조롱하던 유대인들처럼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선택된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다 라고 착각하지 말고 나는 죄인인데 어찌할까 라는 신앙의 본질로 신앙의 시작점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알고 있다라고 교만하지 말고 성령의 선물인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성도 간에 서로 교제하고 서로 섬겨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성찬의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힘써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참된 교회의 즐거움이요 행복인 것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는 탄식으로 성령 강림절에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 교회가 본받아야 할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예배드리는 우리 교우들에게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성령의 선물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찔려야 됩니다. 형제들아, 내가 어찌할꼬? 회개해야 됩니다. 형제들아, 어찌할꼬? 주님의 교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에 성령의 선물이 임합니다. 성령의 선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성령의 선물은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섬기는 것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성령의 선물은 성찬의 떡을 떼는 것이 기다려지고 기도하는 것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성령의 선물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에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합시다.